어?
뭐야 이거?
아!
야, 장난해?
어? 이 색깔이 뭐야?
오, 개쩐다.
어, 아, 이때 야, 연결됐다.
뭐야 이게?
뭐야?
야, 이때
여기 이성 찍으면 100개다.
팬케이크? 야, 새거다.
아, 이건 뭐야 또.
맛있겠다.
야, 뭔가 밀을 겁나 많이
야, 도. 뭐야, 내가 어디 지금?
이거 뭐야, 계란 그냥 넣어?
해야 될 것 같아.
나 어딨냐? 나 어딨어? 아, 여기 있다.
계란 그냥 넣는다.
계란이야? 이게 왜 계란이야? 계란 겁나 크네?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새끼가?
그 밀가루 좀
뭐야?
아, 뭐야, 나 저기로 가려고 어디로 가지?
어, 아니요?
뭐야, 저 반대쪽 어떻게 가요?
랜덤 워프인가 보.
아래 뭔가 사는데?
이야,
없어.
안 괜찮네.
아, 저기 어떻게 가?
바나나 해볼까? 아니, 건우야, 위에 랜덤으로 워프 그거 있다니까?
아, 역같네, 맵.
야, 야, 워프 전기세 떨어지면
초콜릿을 썰어야 해요. 옆에 던져줘.
우와, 초콜릿을 칼로 써는 거야.
왔어.
난 이걸 이해할 수 없네.
아, 초콜릿은 원래 칼로 썰어.
그리고 왜 시간 멈췄냐, 나? 오른쪽에.
어, 그러게? 야, 저거 왜 더 월드 걸렸냐, 우리?
뭐야?
네이스, 네이스. 뭐야, 근데 진짜 저거?
어?
저 뭐지?
어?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어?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이야.
건우야, 너의 뜻 내가 이해할게.
이거 만드는 방법이 뭐야? 이거나 이걸 이렇게 합친 건가?
여기가 아니네? 땡.
아, 야, 지출하니까 시간이 돌아간다.
이게 뭐야?
아, 야, 뭐해. 망했네.
에라 모르겠다. 저기로 가시겠지. 오, 진짜 가졌네?
뭐예요, 이거?
그거 안 겹쳐지는데?
응. 절대 아니네.
어? 야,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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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방금 건우가 때 가운데에 다녀왔어.
저거 취향이 뒤집어질 때 그 사이에 들어가면 가운데로 떨어지죠.
음.
기적의 판정이네요. 미친.
응.
그러게.
<laughs>
으악, 어? 날라갔다.
어, 야, 이거 다 오면, 잠깐만.
민아, 내가 아무리 네 팬케이크를 뺏어가긴 했지만
어,
밀어버릴 정도였어?
죄송합니다. 튕겼어.
나가, 나한테 나, 나한테 나, 나한테 나, 이거 올려줘.
아닌가?
야, 기적의 판정!
어, 프라이팬에 사람
프라이팬 왜 두 개 다 빼가?
<laughs> 뭐야, 무슨 일이야?
<laughs>
왜요?
응아,
아,
프라이팬에 사람
프라이팬 왜 두 개?
<laughs> 블록버스터네. 등골이 오싹해지네.
프라이팬은 어디로 갔는가?
불결해 보이는 게 있다.
그러게, 한번 타볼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야, 이거,
얘들아, 우리
우리.
야, 나 어떻게 써요, 이거?
각자의 옆에 이게 있어.
어? 움직인다.
뭐야?
움직인다.
어떻게 가?
시켜버려.
움직인다.
<laughs> 처형시켜버려.
올려줘.
야, 너 어떻게 나가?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각자 이거 조이스틱 있거든?
아, 내가 밀어줘야 돼요?
아니, 저거 은솔이가 움직이고 있는 거야. 은솔아, 나도 해줄게.
아, 저기 있구나.
야.
저리가 사양할게.
뭐야 이거? 부님 가세요.
아, 이해 언니 되는구나.
오. 예. 예. 예.
이거 아마도 재료 합치러 갈 때 저거 사용하나 봐.
썰어야지, 임마.
승우야, 너 옆에.
으악 으악.
야, 나 이거 어떻게 줘? 접시 어디 있습니까, 접시?
너도 여기 타.
아니, 접시가 어디 있는데?
다 나한테 몰려있어.
아니, 건우, 아니, 건우
나한테 나도 몰려있어.
접시 오른쪽.
여기 타라고 우선.
하고
아, 접시가 승우 쪽에 있구만.
이렇게 타고 이렇게 올려주면 돼. 어? 근데 내가 갖고 와봐.
아, 그거 건우한테 줘.
다시 씨한테 줘야지.
뭐 이걸 왜 다시 나한테 줘? 아, 나한테 파는 게 있구나.
너가 제출이야.
너한테 파는 게 있어.
멍충.
너가 다 들고 가 이거. 어? 안녕?
뭐라?
어?
<laughs> 웃긴 사람들이네.
아래로 내려주세요. 아,
와, 사람이 갇혔다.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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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야, 고기가 없잖아.
살려줘. 어.
오지민.
뭐야, 이거.
아니, 가운데 연결하고 썰면 되잖아.
뭐야.
아니, 아, 뭐해, 들어라.
<laughs> 야, 쟤를 보냈어.
제가 저 파스타 챙겨.
고기를 못 살잖아.
파스타 파스타 챙겨. 파스타 챙기라고. 말이 안 들려? 저거 챙기라고.
파스타 챙기래, 파스타. <laughs>
어디에 올려? 여기?
여기 여기 내 쪽에 내 쪽으로. 아니 건우 쪽이다. 미안하다.
그,
아,
건우 쪽 건우 쪽 건우 쪽.
아니, 빡빡아.
예, 다시 돌아가다 이제.
예, 거기.
수고했다.
야, 나 이거 썰어야지.
개판이네.
야, 이것도 썰자, 이것도 썰자.
아, 개,
아니, 뭐.
하나, 둘.
더 붙어, 더 붙여, 더 붙여, 더 붙여, 더 붙이라고, 여기 더 붙여.
알았어, 알았어. 아, 못 참아. 파스타 폭행을 당하고 있어서.
빠딱 붙여, 빠딱.
됐냐?
아니, 그냥 쫙 붙여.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승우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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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이 정도?
아니, 뭐야, 둘이 지휘권을 두고 싸우고 있다.
어, 그렇지.
Thank you.
야, 너가 그걸 가져가면 안 되지, 바꿔.
<laughs> 이걸 안 놔줘. 이제 갖고 오면 됨. 뭐야 이거?
야, 저거 조합해야지.
아,
아, 뭐해?
<laughs> 안 지켜. 아, 됐다.
저거, 토마토랑, 어, 좋아.
맛있게 드세요.
해서, 나이스.
프라이팬 내가 두고 안 되지?
다시, 다시. 아, 이렇게 하면 되네, 그냥. 아, 그거 니가 왜 가져와?
야, 어디, 야, 야, 임마.
건우 줬어,
어이, 어이쿠.
후라이팬 도둑이야. 블록버스터네.
으악!
뭐야, 다른 고양이를 얻었다.
고양이였어?
아오.
딱 봐도 성격 더럽게 생겼네.
리얼 크크.
뭐라 했냐?
<laughs> 아니.
분명히 토마토도 먹고 싶어하는 손님이 있을 거야.
공이랑
어서 드세요.
버섯 하나 던져, thank you.
<laughs> 그렇지, 예측.
나이스 예측. 여기서 이렇게 딱 실패. 오, 뭐야, 됐네, 이게?
나이스.
나는 야구 선수인가?
잡았죠?
아!
뭐야?
사람이 죽었다.
사람이 죽었다.
지금
니가 밀었잖아, 미친놈아.
너무 잔인한 세상이야.
어?
다음 재료 준비.
아이
와,
고기, 고기, 토마토.
<laughs> 빨리빨리 움직여 죽여버리기 전에. <laughs> 빨리 움직여.
하!
네. 나이스 세이프.
거기 준비됐나요?
여기 방금 떨어질 뻔했는데?
저희는 준비됐는데.
<laughs> 우린 아직 안 돼.
아니요, 우리 안 됐는데요?
달려.
야, 무난무난하게 됐는데 이러면?
아,
아, 되겠는데.
모함!
이거 다 깜빡이냐.
안 돼, 안 돼, 안 돼.
뭐
<laughs> 잘못한 게 뭐지?
하는 죽여달라 여기.
탈출한다.
모두 불을 내버려.
잘못은 너가 더 했는데, 건우야?
네가 봐도 불
불난다, 불난다. 화려하네.
그치.
잘하셨습니다. 간단하네.
뭐하지? 지금요.
오늘은 여기까지.
저기 새로운 맵인 것 같은데 해보면 안 돼?
그래. 그럼 감자칩을 하나 먹고.
아, 나도 줘. 나 배고파.
곱창 맛인데?
뭐야, 여기 떠다니는 섬은 마치
뭐라?
야,
악어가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이네.
남겨줘.
BGM부터 약간 분위기가 이상한데?
야, 근데 이거 의미가 있어?
응. 여긴 할 게 없는데?
던지면 되잖아.
수확이나 뿌려야겠군.
여기 올라갈 수 있다.
아, 이건 우리가 해야 되는 거구만.
아씨.
야, 여기 브금이 달라.
뭐야.
웅장해.
야, 이거 건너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나 일단 건너간 연습을 한번 해볼게.
아, 얘가 자체적 이동하다 보니까
핫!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어?
이거 하나?
자체적으로 이동하는 걸 내가 따라가야 돼?
그러니까 이거 잘못,
아니네.
적 더블 킬, 적 triple kill, 적 quadra kill, 적 pentakill.
잘못 이동하면 빠져버려가지고. 빨리 잡았어, 그냥.
어라?
마무리.
개싫어. 뭐야, 화면이 일렁여요. 으악!
어지러.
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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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랑.
뭐지 근데 진짜? 뭐야 이거?
어? 으악!
야, 장난해?
어?
오, 개쩐다.
이세카이. 뭐야?
뭐야 이게?
아, 이때 야, 연결됐다. 어?
뭐야?
야, 이때야. 이래.
나이스하네.
어? 뭔가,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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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laughs>
야, 나 패치가 바뀌냐?
뭐 빨려 들어간다.
설마 이거 막 보스 스테이지라던가. 설마 이거 마지막 스테이지라던가. 보스도 배가 고플 거 아니야.
아, 왜 근데 우리 후라이팬이 하나도 없냐? 아, 있네.
쟤가 나고 내가 쟤고 쟤는 나고 나는 쟤고. 으악.
뭔 개소리야.
으악. 내가 쟤가 되고 쟤가 내가 되고. 으악.
아, 근데 우리 아, 여기 있구나.
접시. 으악.
얘 다시 되돌아간다.
으악.
얘 다시 돌아간다.
으악.
<laughs>
뛰어 우리가.
으악?
여기 어디야? 어?
어, 뭐야? 야, 저거 어떻게 주워? 야, 이거 어떻게 주워요?
야, 나 적응이 안 돼. 여기 어디지?
이거 어떻게 주워?
야, 누가 선반에 맛있는 거 올려놨어.
안 돼. 추억이 왜 있어?
뭐야, 갑자기 고기가 생선이 추가됐다?
아니, 너 뭐하냐?
프라이팬 가져갈 거야.
후라이팬 또 어디 갔어? 야, 후라이팬 왜
이때가
접시는 어딨냐?
위에 있어?
후라이팬을 저 위에 올렸다니까?
아래에 있는 게 낫지 않아?
대칭. 여행을 떠나볼까?
아씨.
깜찍하네 죽었다.
나 몸통 박치기 하는데.
너무 끔찍한 현장이야. 어?
난 이거 갈 자신 있어.
너무 막 그러는데.
아, 없어.
아, 근데 어차피 이쪽으로 돌아오잖아.
그치, 그치. 노린 거. 너도 가볼래, 한번?
이렇게 딱!
이렇게 딱. 그렇지.
아니, 언제 와?
이렇게 딱.
이렇게 따닥!
그렇지.
존나 웃겨.
따닥.
이렇게 딱딱!
떴다.
내가 올게요.
고수.
내려가는 거는 가기 편한데.
잘 봐라. 이렇게 딱.
아, 언제 와.
오,
던져주자.
어, 일렁인다, 일렁인다.
어질어질하네.
이렇게 딱딱.
안 돼, 안 돼, 이거 내고, 내고, 안 돼, 안 돼, 이거 내가, 이거 내가, 내
야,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어?
뭐야.
어? 아, 이 새끼로.
야, 얘들아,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진행 잘해야 된다.
야, 바닥에 막 음식 재료가 막 있어.
내가 했다.
<laughs> 잘했어. 이거 위생은 근데 이 와중에 어떤 손님한테 대체 음식을 내는 거야, 우리는?
외계인.
토마토 좀 치워줄 사람? 이거 좀 치워봐. 아이, 미친놈아, 울리지 말고 치워보라고. 어?
<laughs> 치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왜
알겠어.
아, 토마토가 왜 이렇게 많냐, 또?
이렇게. 접시 저거 씻어야겠다.
내려! 내려놔! 내려놓으라고!
오.
아, 아!
내가 가야.
아, 귀엽다.
벌써?
어, 야, 야, 정상으로 돌아온다!
아니, 너 그거 들고 어디 가?
<laughs>
이거 하나만 남아있잖아,
돌아왔다.
정상으로 돌아왔다.
아이,
야, 후라이팬 내려, 이거.
너무 빠르다.
저기, 어떻게든 제한 시간이 좀 필요한데?
얘를 올리자, 차라리. 어우, 고기 파스타가 먼저였어.
가자. 뭐야. 아, 이,
실패한 주문 하나 딱.
아니, 아니, 우린 할 수 있어.
설거지 어디서 합니까?
저기 오른쪽에 토마토 때문에 가려져 있어.
어, 옆에요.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재료.
아니, 김건우 뭐해? <laughs>
설거지, 아씨.
시야가 그렇게 좁아?
어디 있는데? 아직도 모르겠어요.
여기 있잖아.
아! 오, 독수리 날았어.
아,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합니다.
진짜
오케이, 이거 양파 보고 끝내자.
마우 키친에서 마법이라도 부리는 것 같아. 이렇게 위험했던 적은 없어. 승리에 못을 박아야 하네. 타락한 탄수화물 덩어리들의 배를 채울 음식이 세상 밖으로 나와야 해. 북쪽으로 올라가 쭉쭉 왼쪽 세 번째 별에서 아침이 될 때까지 직진. 미친놈이? 멍. 인정이 안 돼. 거의 다 왔다고. 마지막 모험이야. 요리사 친구들 서둘러야 하네.
게임 엔딩도 있어?
엔딩이었으면 그의 롤이지 오버쿡드냐.
제가 뭐 하는 거 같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아, 오늘은 여기까지.